안녕하세요. 저희 회사의 인공지능 서빙 로봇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KT가 만들어서 저희 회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. 먼저 손님 안내 기능입니다. 손님이 식당에 오면 종업원이 아닌 로봇이 테이블까지 안내를 해드립니다. 잘 보셨나요? 두 번째는 음식 서빙 기능입니다. 식당에서 종업원이 아닌 로봇이 음식을 직접 서빙해드리는 기능입니다. 서빙 로봇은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매장주들에게 좋은데요. 구인난 해소와 생산 효율성 증대로 매장 운영이 쉬워집니다. 두 번째는 종업원들의 업무질이 향상되고 고객 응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게요. 추가적인 기능으로는 전화응대도 가능해서 예약 접수도 도와줍니다. 다양한 기능을 가진 저희 인공지능 서빙 로봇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면 저희 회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